우리가 앞서 살펴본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단점은 자연스럽게 사용자들로 하여금 차세대 차단제 개발에 대한 요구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여러 개발사들은 유기자차와 무기자차를 혼합한 제품들을 출시하게 되죠. 하지만 그 시너지 효과는 아직까지 증명되지 못하였으며 오히려 한쪽만 쓰는 것보다 못한 제품들로 넘쳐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혼합자차는 UVA를 흡수하는 유기화합물과 UVB를 흡수하는 유기화합물, 그리고 이 둘 모두를 산란하는 소량의 무기 입자들을 오일 솔루션에 한데 섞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UVB 흡수제는 오일 용액에 용해되어 잘 섞이는 반면 UVA 흡수제는 다른 용액에 용해되기 어렵다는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특정량 이상이 사용되면 서로 뭉쳐 결정화되는 특성을 지니게 되죠. 이러한 특성은 차단제의 성분을 피부 위에서 고르게 분포되지 못하게 하여 결정들 사이에 틈을 만들게 합니다. 결국 혼합자차는 UVB는 제대로 차단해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UVA는 상당량을 이 틈 사이로 흘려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백탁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소량 주입된 무기자차 입자들이 이 틈 사이로 들어오는 UVA를 모두 막아주는 것도 아니죠. 이러한 기술적인 이유로 그동안 화장품 회사들은 UVA 흡수제의 양을 제한하여 제품에 적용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한은 제품의 차단력에 도움이 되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결정화를 최소화하기 위해 성분의 양을 줄이게 되면서 제품의 효과만 감소시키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혼합자차의 또 다른 문제점은 UV 흡수제는 피부에 닿으면 각종 트러블을 일으키게 되는데 기존 혼합자차는 이를 막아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다 완벽한 차단제를 개발하기 위해 극복해야 할 문제는 UVA 흡수제들이 서로 뭉치지 않게 충분한 양을 제품에 주입하여 피부에 고르게 도포되게 하는 것과 트러블을 일으키는 흡수제의 성분을 피부와 단절시켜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오랫동안 여러 회사들이 개발에 공을 들여왔지만 번번이 실패했던 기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독자적인 기술로 이 난관을 극복, 상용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바로 유기자차 성분의 캡슐화를 통해서 말이죠. 화면은 우리 제품 압토솔 캡슐의 단면 이미지가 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캡슐의 최외곽은 제품의 발림성을 높이기 위해 수분으로 감쌌으며 그 안에 피부 수분 유지를 위한 보습 성분을, 그리고 그 안에 차단제의 도포를 도와주는 오일 솔루션을, 다음으로 독자 개발한 에스테롤 26이란 성분으로 UVAB 차단 화합물들을 감쌌습니다.
이것은 제품 안에서 UVA 흡수제들이 서로 뭉치는 것을 막아주어 충분한 양을 제품에 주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제품이 피부에 도포가 되면 캡슐의 최외곽부터 순차적으로 도포되기 때문에 피부 자극을 유발하는 유기자차의 성분이 최상단에 위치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피부와 차단제 성분이 맞닿는 것을 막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압토솔이 차단제 성분으로 인한 피부 자극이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독자 개발한 에스테롤 26이란 성분은 UVA와 B 흡수제를 잘 용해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은 UVA 흡수제가 뭉쳐 결정화되는 것을 막아 피부에 고르게 그리고 충분한 양이 도포될 수 있게 해주죠. 결국 UVA와 UVB 모두를 충분히 막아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독자 기술로 탄생한 차세대 자외선 차단제 압토솔인 것입니다.